봅시다. 에, 팔 장, 그지? 우리 수업 시간 했죠? 예, 복습하겠습니다. 자, 들어갑시다. 순수 독점 또는 완전 독점, 그지? 보자, 완전 독점. 페이지 이백삼십이 쪽, 그지? 예, 독점하면 우리가 잘 생각나는 뭐냐면, 어, 대표적인 뭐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이런 회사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이런 경우는 기술적으로 뭡니까? 진입장벽 만들어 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잖아, 그지? 예, 이런 건데 한번 봅시다. 자, 단일의 공급자, 그지? Only one, only one, 그지? 그 다음에 기업이 곧 바로 산업이다. 그 다음에 밀접한 대체제가 없다. 대체제가 없으니까 자기가 독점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예. 그 다음에 가격 책정하죠. 예, price setter죠, setter. Taker가 아니고, 그지? 가격 수, 수용자가 아니고 가격 결정자죠. 어, 세터고. 생산량 및 가격을 조정하고, 그 다음에 진입을 봉쇄하죠. 예, 자본력을 가진 경제적, 그지? 여러 가지 경제적 능력, 그 다음에 기술적인 능력, 그 다음에 법적 제도적인 능력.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거 뭐 돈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뭐 법 만드는 사람들 갖다 코어 삼겠죠, 그지? 예, 그렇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진입장벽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잘 알죠, 그지? 이 독점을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그지? 다른 산업에 다른 기업들 못 들어오게 합니다. 잠재적 경쟁자도 못 들어오게 합니다. 봉쇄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회에서 뭡니까? 이 진입장벽 같은 시장 구조 있잖아, 그지? 예, 독점과 유사한 특징이나 행위가 존재하는 시장 구조면은 진입장벽이 있다 얘기하죠. 뭐 학연, 지연, 그잖아. 학, 학벌이라든지 혈연관계라든지 맞잖아요. 이런 것들 다 뭡니까? 진입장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지? 뭐 협회 같은 거, 그지? 됐고, 우리가 진입장벽을 시켜주는 독점에서 어, 요인 중에 한 네 가지 정도를 뽑으면 규모의 경제, 그 다음에 법적 장벽, 그 다음 필수 자원의 소유나 통제, 그 다음에 가격 설정 등 진입 제한 전략입니다. 어, 숫자가 좀 안 맞는데 어, 양해하시기 바라고. 자, 규모의 경제는 여러분들 잘 알잖아, 그지? 예, 규모의 경, 기업의 규모가 커짐에 따라 가지고 평균 총비용이 어떻다? 계속해서 하락하는 거, 그지? 그래서 우리가 그리면 Y축이고 X축이잖아, 그지? X축일 때 평균 총비용이 이렇게 하락합니다. 하락했다가 증가되는 게 아니고, 그지? 아니고 계속해서 규모가 커짐에 따라 가지고 평균 비용이 하락하는 겁니다. 당연히 어떻습니까? 이 정도 되려면 엄청난 시설을 가지고 접근하기 때문에 웬만한 뭐 기업체들 별로 못 들어옵니다. 이 시장에 못 들어오죠, 그지? 그래서 자연 독점이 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법적 장벽, 법적 장벽. 예, 법적인 장벽에는 어떤 게 있는가? 자, 보자. 자, 잠깐만요. 어, 아니네.
자, 법적 장벽. 자, 봅시다. 특허 면허 같은 거잖아. 그지? 특허 면허. 그래서 특허는 발명가 및 알앤디를 통한 발명에 대해 갖는 배타적 권리, 남들을 배제시킬 수 있는 권리, 즉 자신의 시장 지위를 강화시킬 수 있다. 그지? 지위를 갖다가 강화시킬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아이비엠, 그 다음에 뭐 화이자, 백신, 그 다음에 컴퓨터, 그지? 그 다음에 인텔, 제록스, 복사기, 뭐 이런 회사 등, 등등 있잖아. 그지? 예, 특허를 통해 가지고 접근을 못하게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면허도 마찬가지. 면허. 정부의 면허 발급을 통해 가지고 특정 산업 및 직업에 에, 대한 진입을 갖다 제한합니다. 뭐 변호사 시험, 변호사 자격증, 그 다음에 회계사 자격증 뭐 등등 많잖아요. 그지? 예, 그런 것들. 뭐 어업권이라든지 우리가 어업권도 일종의 뭡니까? 면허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뭐 종합유선방송이라든지 뭐 지자체 택시라든지 미국 주정부 소매점 주류 판매, 어, 소, 미국 주정부에서 소매점에만 뭐 주류 판매를 한다든지, 그지? 네, 복권 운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자, 그 다음에 필수 자원의 소유나 통제. 예, 원자재를 독점을 하고 있으면요, 예, 당연히 진입장벽 생기는데, 그러니까 캐나다 인터내셔널 니켈 같은 경우는 매장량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지? 예, 필수 자원 소유해가지고, 예, 주, 떡 주무리듯이 주무리죠, 그지? 자, 그 다음에 가격의 설정도 진입 제한 전략. 예, 광고나 불법적인 배타적 거래. 예, 그러니까 합법적인 게 불법적인 배타적 거래입니다. 그지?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덴츠플라이트라고 하는 미국 틀니 시장의 칠십 퍼센트 차, 차지하는 회사가 있는데, 자기 제품 소매점에다가 자기 제품을 갖다가 쓰지 않으면, 예, 예, 쓰지 않으면, 어, 뭐 예를 들어 자기 제품, 다른, 다른 회사의 제품을 쓰면은 자기 제품을 공급을 안 하겠다 이랍니다. 시장이 칠십 퍼센트 차지하는데, 그지? 망하겠죠, 소매점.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운영체제를 갖다가 안 깔고 다른 회사의 운영체제를 깔면은 자기 운영체제 살 때 돈을 더 지불하라, 뭐 그런 식으로, 예, 사람들을 갖다가, 예, 그거 합니다. 예, 눈탱이를 칩니다. 예, 이런 것들이 되고, 광고도 당연히 어떻습니까? 막대한 광고비를 갖다 투입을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함부로 이게 다른 기업들 못 들어오게 하죠, 그지? 광고, 광고비에 우위가 있어가지고, 예, 이런 진입장벽이 있다. 자, 독점 시장의 수요. 예, 독점 시장의 수요는 어떠냐? 완전 경쟁하고 다르죠, 그지? 예, 산업의 수요 곡선이 바로 시장의 수요 곡선이다. 바로 기업의 수요 곡선이 바로 시장의 수요 곡선이고, 그지? 자, 산업의 수요 곡선이 바로, 어, 독점 기업의 수요 곡선이다. 이래 되는 거고, 이 꼴이다, 그지? 자기 혼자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독점 시장의 수요 곡선은 우하향한다, 그지? 우하향한다. 우하향의 수요 곡선을 가진다. 특히 우리가 유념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한계 수입이, 예, 한계 수입 엠알이잖아, 그지? 엠알이 가격인 에이알보다 항상 아래쪽에 위치한다, 그지? 그리고 완전 경쟁에서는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예, 수요곡선, 수요곡선이 바로 뭡니까? 에이알 곡선이고 에이알, 에이알이 바로 엠알하고 같다. 이랬잖아요. 그지? 수평이니까. 근데 독점에서는 어떻다? 아니다. 자, 우하향한다. 왜? 수요곡선 우하향하다면 이 말은 뭡니까? 가격 및 생산량을 조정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지? 우리는 완전 경쟁에서는 가격을 주어진 걸로 보니까, 그지? 예. 주어진 가격에서 나름의 생산량을 조정하지만 여기는 가격까지 조정하기 때문에, 가격과 생산량을 어, 같이 조정하기 때문에 그렇고, 자, 독점 기업은 가격을 낮춰야지만 어떻습니까? 판매량을 갖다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지? 독점은 가격을 낮춰야 판매량 증가시킬 수 있고, 자, 그래서 어떻다? 한계 수익 곡선은 수요 곡선, 즉 평균 수익 곡선, 에이알 곡선보다 어떻다? 아래쪽에 위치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수요 곡선입니다. 독점, 독점 시장의 수요 곡선이고, 에이알 곡선은 어떻습니까? 이거 겹쳐지는 것이 아니고 이거보다 아래쪽에 우리가 계산을 해서 나타내 보면 위치합니다. 그래서 이 한계 수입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예, 생산량 증분분의 총수입의 증분이잖아, 그지? 생산량 한 단위 증가됐을 때 총수입이 몇 단위나 증가되는가 이거 보는 거잖아, 그지? 어, 생산량 한 단위 늘었을 때 총수입이, 그지? 생산량 한 단위 늘었을 때 총수입은 몇 단위나 늘어나는가 이걸, 이걸 보기 때문에, 예, 이런 걸 보기 때문에, 그지? 예, 실제로 해보면 이 자체가 에이알보다 아래쪽에 위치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면은 이렇죠. 자, 위에 표 보면 이렇잖아, 그지? 생산량이 영 단위에서 커지고 가격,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뭡니까? 가격이, 가격이 어떻습니까? 떨어질수록 수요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되지. 가격이 떨어질수록 수요량은 어떻습니까? 수요량은 증가되고 있죠. 그지? 내려갈수록. 예. 요 관계인데, 자, 총수입은 어떻습니까? 생산량 곱하기 가격이잖아요. 곱하면 이게 나오잖아. 그지? 총수입 쭉 나오는데, 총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 보면 이래 가잖아. 그지? 가는데, 한계 수입 구해보자. 자, 가격은 일단은 평균 수입이니까, 그지? 어떻습니까? 개당 이걸로 나눠주면 되죠. 이거 나누기 하면은 영 나누기, 이거 평균 수입인데, 그지? 예. 백칠십 나누기 영 하면 영이고, 그지? 백육십 나누기 일이고, 그지? 백오십이 나누기, 평균 수입이 우리 나, 나타나죠, 그지? 평균 수입이 나타난다, 그지? 백육십이고. 자, 쭉 구할 수 있다. 평균 수입은 요렇게 나타납니다. 그지? 그리 보면, 그지? 요 에이알선 그리 보면 나, 나눠보면 되지. 똑같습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한계 수입은 어떻습니까? 개당 증가잖아. 그지? 한 개씩 증가될 때. 델타 Q가 얼마? 델타 Q가 여기서는 일이잖아. 일. 분의 델타 티알. 총수입의 증분이잖아. 총수입이 얼마? 여기서 여기까지 증가되는 거 처음에 백육십이 증가되지. 하나에, 그지? 영 개에서 한 개 증가될 때. 그 다음에 한 개에서 두 개 증가될 때 어떻습니까? 백사십이가 되고, 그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각각 한계 수입을 구할 수 있다. 그지? 쭉 구해보면은 뭐가 된다? 정확히 요 점에서 시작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영 개부터 해가지고 열 개까지 이렇게 떨어진다. 그지? 열 개에 대해서는 지금 마이너스 십팔 돼버리지. 한계 수입이, 그지? 됐습니까? 아, 보니까 어떻다? 독점에서는 수요곡선 밑에 뭐가 존재한다? 한계 수입 곡선이 존재한다.
자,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그지? 정확하게 이 직선은 어떻습니까? 밑에, 이 밑에 있잖아요. 이 X축을 정확하게 어떻습니까? 이분의 일 되는 점이 있단 말이야. 됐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아요. 만약에 이게 직각삼각형이라고 했을 때, 한계수입은 뭡니까? 수요곡선에, 수요곡선에 어, 만나는 요, 요 있잖아요. 요거. X축의 요 길이, 삼각형의 길이를 정확하게 한계 수입이 어떻습니까? 반분합니다. 이분의 일, 이십, 이분의 십. 기울기가 어떻습니까? 기울기가 이거 수요곡선의 기울기가 몇 배야? 두 배야, 그지? 어. 엠알 곡선이 수요 곡선의 몇 배야? 기울기가 두 배다 말이야. 됐죠? 자, 됐고. 그 다음에 한계 수입을, 자, 왼쪽에 한계 수입의 계산해가 나와 있잖아, 그지? 나와 있는 보니까, 자, 이거 표 있는 거 지금 설명한 거잖아, 그지? 자, 보니까 수요곡선 내려가는데, 가격이 지금 뭡니까? 단위가 지금 천 원이니까 십사만 이천 원이지, 그지? 십사만 이천 원일 때에 뭡니까? 수요량이 세 단위잖아, 그지? 자, 보자. 십사만 이천 원일 때 수요량은 지금 세 단위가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지울게. 지우겠습니다. 가격이 십사만 이천 원일 때 그때의 생산량, 즉 수요량 몇 단위다? 세 단위지. 됐습니까? 이, 이, 자, 이 사각형 부분이 바로 뭐가 됩니까? 총수입이 되는 거지. 예. 세 단위일 때, 십사만 이천일 때, 예, 생산량이 세 단위니까 총수입이잖아, 그지? 자, 이만큼은. 그런데 어떻다? 가격을 만약에, 예, 독점기업은 가격을 낮춰야 판매량을 증가할 수 있잖아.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니까, 그지? 자, 따라서 어떻습니까? 총수입이 가격을 만약에 떨어뜨린다. 가격 십사만 이천에서 십사만, 십사만 이천, 십사만 이천, 만 원을 갖다가 떨어뜨리면은, 자, 그때 뭡니까? 수요량은 몇 단위 된다? 네 단위가 되겠지, 그지? 네 단위 된다. 자, 그래서 네 단위일 때 총수입을 나타내면은 가격 곱하기 판매량 또는 수요량이니까 요만큼이 뭡니까? 예, 됩니다. 자, 그러면 가격을 갖다가 십사만 이천에다 십삼만 이천으로 만 원 떨어뜨리면 총수입 감소는 이만큼 감소되고, 그지? 총수입 수입은 어떻습니까? 이만큼 증가되죠. 자, 총수입의 증가분은 어떻습니까? 요 면적에서 플러스 되는 면적하고 요걸 갖다가 해주면 바로 뭡니까? 총수입의 증가분이 뭐가 나옵니까? 한계 수입이 나오잖아, 그지? 총수입의 증분인, 그지? 따라서 지금 십삼만 이천 원에다가, 자, 요 저기 만 원 곱하기 지금 뭡니까? 세 단위니까 삼만 원이잖아, 그지? 십삼만 이천 원에서 이천 원에서, 그지? 삼만 원을 갖다가 빼면 되지, 그지? 얼마입니까? 십만, 십만 이천 원이잖아, 그지? 십만 이천 원 요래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뭡니까? 한계 수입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지, 그지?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다. 됐습니까? 어, 됐습니다. 자, 됐고.
우리가 그리고 독점기업에서 있잖아요. 독점기업은 지 혼자 있으니까 가격도 무조건 높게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단적으로 가격 무조건 높, 택도 아니고 높, 높게 받으면 뭡니까? 수요자들이 구매 아예 안, 안 하게 됩니다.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단축을 해볼까? 방금처럼 만약 처음 애초 시작할 점을 갖다가 십삼만 이천 원에서 네 단위를 사고, 그지? 요거 지금 처음 시작이 십삼만 이천 원부터 시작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뭡니까? 돈 좀 더 어떻으면 수익을 갖다 증가시키려고 어, 어떻게 했다? 예, 가격을 올린다고 해보자. 십사만 이천 원으로 반대로, 그지? 올리면 처음에는 이만큼의 총수입이었다가 이만큼의 총수입으로 바뀌잖아. 그러면 이만큼의 뭐 이 파란색 부분만큼 총수입이 감소하고, 그지? 자, 빨간색 부분만큼 총수입이 어떻게 돼? 증가되잖아. 자, 총수입의 증가분이 총수입의 가격이 올랐을 때 총수입의 증가분이 총수입의 감소분보다 작아가지고 전체적으로 한계 수입이 마이너스가 돼버리잖아. 그렇게 되면 가격을 딱 무조건 올릴 수 있는 건 아니단 말이지. 이런 예를 보더라도. 됐죠?